네가 틀린 문제 리틀문 강의입니다. 지금 리틀문 강의는 이십사 년 시행된 고삼 육모 문제 중에서 인문지문, 가나 복합지문이었고요. 도덕 문장을 포함하는 전건 긍정식의 타당성을 판단하는 내용의 지문이었습니다. 이 지문 여러분들 탈탈탈 털린 지문이어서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육 번 네 문제 같이 좀 보겠습니다. 일단 지문 내용이 길었고요. 그 다음에 논리학, 그 다음 윤리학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 받아들이기에 뭔가 피부에 와닿지 않은 관념적 내용이다 보니까 아, 내용도 좀 잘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런 어, 길고 추상적인 내용들 어떻게 좀 내용을 정리할지, 그 다음에 문제를 접근할 때 어떤 사고 패턴을 좀 가져야 될지 그런 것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풀 들어가기 앞서서 지문 전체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을 좀 하고 들어갈 텐데요. 가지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덕 문장이라고 하는 것을 준 다음에 우리 윤리학계에서는 참과 거짓, 옳고 그름을 구분하는 절대적 기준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 도덕 문장의 어떤 참을 판단하는 근거가 뭘까? 이게 우리의 이슈랍니다. 라는 이제 이슈를 전, 던져요. 거기에 대해서 에이어라고 하는 윤리학자가 나와가지고 어, 도덕 문장은요, 감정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을 어떻게 참과 거짓으로 이렇게 딱 구분을 할 수가 있겠어요? 도덕 문장은 참거짓을 판단하는 진리 적합성 자체를 가질 수가 없는 문장이랍니다. 그래서 이게 지문에 딱 명시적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기존의 윤리학계가 가지고 있었던 절대적으로 참인 도덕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없습니다라는 말을 논리학적으로는 얘기를 했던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논리학적으로 얘기를 한 거잖아요. 뭐 참, 거짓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유, 윤, 논, 정말 논리학계에서, 여긴 윤리학이에요. 윤리학에서 얘기를 한 거고, 정말 논리학계에서 어? 참거짓이요? 참거짓 판단 또 저희가 전문이죠. 하면서 딱 등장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뭐라고 하냐면, 선생님, 도덕 문장을 참거짓 판단을 못 한다고요? 감정을 표현한 도덕 문장은 참거짓 판단을 못 한다고요? 근데 논리학계 저희 전건 긍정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전건 긍정식은 타당성을 판단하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인데요. 선생님, 감정을 표현한 도덕 문장이 진리 적합성을 가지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갖고 있는 전건 긍정식으로 타당성을 판단할 수가 없답니다. 감정을 표현한 도덕 문장은 타당성을 판단할 수가 없나요? 라면서 비판적인 의문을 던져요. 그럴 수 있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제 논리학자인 행크스가 아닙니다. 도덕 문장도 판단적 문장이기 때문에 참거짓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당성 가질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논리학자 행크스의 견해를 제시하면서 가나 흐름이 마무리가 돼요. 그러면 이제 가와 나의 견해는 결국에는 가에서 윤리학자 입장 얘기를 하고 이제 이게 논리학자 입장에서는 비판적으로 의문을 던지는 그런 구조였단 말이에요. 이 구조를 바탕으로 이제 문제가 제시가 됐고 또 보기가 나왔는데 이 십육 번 보기 문제가 소화하기 되게 까다로웠다고 저도 생각이 들어요. 왜 까다로웠냐면은 그 문제 풀다 풀면서 자세히 보겠지만은 그러니까 에이어가 얘기하는 어, 감정을 표현한 도덕 문장은요 TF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래버리니까 에이어 편을 드는 것 같았어. 근데요, 도덕 문장을 포함하는 전건 긍정식이요? 타당성 판단도 할 수 있죠. 이러면서 행크스가 얘기하는 것도 견해를 가져와 버리니까 엥? 여기에서 여기에서 비판적 의문을 던졌는데 그럼 얘네들이 뭔가 되게 상반되는 그런 입장인 것 같았는데 얘도 갖고 오고 얘도 갖고 오네? 이걸 눈으로 확인하기가 좀 어려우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독해하면서 헷갈렸을 법한 개념 좀 몇 개 짚고 가면은 첫 번째는 이제 이 글에서 에이어가 이런 얘기를 해요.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이라는 얘기를 하고 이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 안에 도덕 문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 둘이 사실 포함 관계예요, 여러분들. 에이어가 얘기한 거는 모든 도덕 문장은 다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이야. 요래 버렸단 말이야. 그럼 도덕 문장은 다 감정을 표현해. 도둑질은 나쁘다 이런 감정 표현하는 문장이면서 도덕 문장인 거야. 근데 귤은 맛있다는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이지만 도덕 문장은 아니잖아. 이렇게 얘네들의 관계가 포함 관계다라고 이제 그 관계 세팅을 좀 하실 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 진리 적합성과 타당성의 관계도 좀 헷갈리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리 적합성은 T와 F를 판단할 수 있는 특성이고 타당성은 그야말로 타당하다, 이 진술이 타당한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거였는데 전건 긍정식을 좀 다시 생각해 볼게요. 전건 긍정식이 P이면 Q이다가 참이고 P이다가 참이면은 Q이다도 참이다. 이렇게 가잖아요. 이런 논리는 타당하다라고 우리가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논리, 이 전건 긍정식의 조건문의 타당성은 이 조건문의 타당성은 T이고 T이면 T이다 가 성립할 때 타당하다고 하는 거잖아요. 타당성이 있다가 나오려면은 앞에가 T이고 T면은 T이다. 이 구조가 성립하면은 타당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타당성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TF 판단이 먼저 선행적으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진리 적합성은 타당성을 판단하기 위한 어떤 선행, 먼저 이루어져야 될 절차 혹은 조건으로 이해하셔서 선후 관계로 좀 이해를 하시면은 이 둘의 차이를 구분을 하면서 독해를 해나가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거 짚고 들어가 볼게요.
요게 이제 가글인데요. 일 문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전통적인 윤리학계에서 도덕적인 기준, 도덕적으로 절대적인 기준이 우리는 찾고 싶어 라고 한 것에 대해서 에이어가 뭐라고 하느냐. 에이어는 절대적인 도덕 문장은 진리 적합성이 없다 라고 하는 견해를 이제 소개하면서 이 글의 화제를 제시하는 문단이었기 때문에 잠깐 넘어가고, 그러니까 화면에 넣진 않았어요. 이, 이 십이 번 문제 풀기 위해서는 이 문단, 삼 문단 잘 읽으셨으면 됐거든요. 독해하면서 옆에 정리된 거 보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지문 좀 읽고 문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 문단에, 그러니까 이 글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이거예요. 도덕 문장은 진리 적합성 없다. 이걸 주장하고 싶은 게 에이어의 주장이고 이게 전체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 얘기를 하려고 진리 적합성의 요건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진리 적합성을 가지려면 분석적 문장이든가 종합적 문장이어야 돼. 근데 도덕 문장은 분석적 문장도 아니고 종합적 문장도 아니기 때문에 진리 적합성을 가지지 못해 라는 내용이 이 문단의 내용이고요. 삼 문단의 내용으로 오게 되면 근데 사람들은 도덕 용어가 진리 적합성을 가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그럼 이건 뭐야? 라고 했을 때 에이어가 하는 얘기는 그건 네 생각이고 그건 오해야. 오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면서 이게 왜 오해인지 설명을 하는 거거든요. 도덕 용어가 두 가지 용법으로 쓰여. 그래서 도덕 용어가 감정을 표현할 때에만 도덕 문장이거든. 이땐 진리 적합성 없는 게 맞고, 사람들이 어 도덕 용어에 진리 적합성 있습니다 라고 보는 건 사실은 그건 도덕 용어가 아니에요. 감정을 표현한 게 아니라 경험으로 판단할 수 있는 사실을 기술한 것이기 때문에 그건 도덕 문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네가 진리 적합성을 가진다고 생각했던 도덕 문장은 사실은 도덕 문장이 아니랍니다. 라는 설명을 뒤에 붙였던 게 삼 문단의 내용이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제 십이 번 문제 풀 텐데 답은 지금 사 번이었고요. 보시게 되면 도덕 용어의 용법을 기술적 용법과 표현적 용법으로 구분할 때 그 기준이 도덕 용어가 기술하는 사실의 종류에 따라가 아니었죠, 여러분들. 사실을 기술할 수 있으면은 그건 그 종류가 무엇이든 간에 다 기술적 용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표현적인 용법은 사실을 기술하지를 아예 않습니다. 사실 기술 자체를 하지 않기 때문에 뭐 사실의 종류에 따라 나뉠 수조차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답은 사 번이었던 거고요. 여러분들 틀린 친구들 오 번을 많이 해서 오 번을 좀 먼저 보게 되면은, 자, 도덕 문장의 진리 진리 적합성이 있다고 사람들이 오해해. 그럼 이 오해는 왜 하는 거야? 이 도덕 문장을, 도덕 문장은 사실은 사실을 기술하는 게 아닌데 사실을 기술한 것으로 잘못 해석했기 때문이야. 아까 제가 여기서 설명 충분히 드렸죠. 그래서 답 오 번은 적절한 선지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일, 이, 삼 번도 한번 볼게요. 일 번 보시게 되면은 도덕 용어를 기술적 용법으로 사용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기술적 용법으로 사용했다라고 하게 되면 검증이 가능하다, 검증이 가능하다 적절하고요. 이 번 보시게 되면 표현적 용법을 사용했어. 감정 표현하는 문장과 의미가 동일하다. 어디 있나요? 도둑질은 나쁘다와 감정을 담은 어조로 네가 도둑질하다니가 다름없다. 여기가 근거가 될 수 있겠네요. 삼 번 선지 보겠습니다. 주술의 관계를 통해서 어떤 문장을 검증할 수 있다면 그것은 분석적인 문장이다. 분석적이라는 내용이 있는 부분 여기 있죠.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를 통해서 분석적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여 삼 번도 적절한 거 찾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요런 거는 틀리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를 좀 읽고 그 다음 문제를 풀 텐데요. 나글이 이제 요렇게 나오거든요. 보게 되면은 자, 윤리학의 특정 견해가 뭐겠어요? 에이어의 입장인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논리학계에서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게 이제 비판적 의문이거든요. 논리학계에 뭐가 있냐면 전건 긍정식이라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건 긍정식은 두 전제가 참이면 결론이 반드시 참이다 라고 하는 이 식에 합당하면 타당성을 판단할 때 타당하다라고 판단하는 이제 논리학계의 규칙인 거예요. 근데 에이어가 얘기한 걸 가지고 가게 되면은 오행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이 도덕 문장을 이 전건 긍정식에 넣었을 때 단독으로 쓰이는 문장과 조건문 내에서 쓰이는 문장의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저희가 쓰고 있는 전건 긍정식이라고 하는 방식에 적용할 수가 없네요. 참을 보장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라고 해서 그러니까 에이어의 입장을 고수하게 되면 도덕 문장을 전건 긍정식에 넣었을 때 어, 원래는 타당성을 보장받아야 되는데 타당성을 보장받지 못한다 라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참을 보장하지 않는다. 이게 논리학자들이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이게 그냥 도덕 문장을 포함하는 전건 긍정식이 직관적으로 봤을 때 그냥 눈으로 딱 봐도 그냥 타당해 보여요. 근데 에이어의 입장을 고수하게 되면은 타당하지 않다고 말해야 되는 게 문제인 거예요. 어, 이럴 수 있어? 이래도 되는 거야? 이 감정을 표현하는 도덕 문장은 전건 긍정식에 그럼 적용할 수 없어? 타당성 판단이 안 돼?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비판적으로 질문하고 이 쟁점에 대해서 행크스가 뭐라고 하냐면 결론적으로는 타당하다라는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행크스가 새로운 어떤 조건을 갖고 오거든요. 그게 지금 뭐냐면 판단적이라고 하는 조건을 갖고 와요. 그래서 어떤 문장이 판단적이다, 판단적이게 되면은 TF 판단을 할 수가 있다. TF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면은 단독으로 쓰일 때나 조건문으로 쓰일 때나 의미가 같아지기 때문에 타당성 판단을 할 수 있다. 자, 여기서 타당성 판단이 안 됐던 이유는 단독 P와 조건문 T, 조건문 내 T가 P가 달라졌기 때문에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같다고 해주면 되거든요. 어떻게 같아질 건데 판단적이라고 하는 기준을 갖고 와서 얘나 얘나 판단적이야. 그래서 똑같아 라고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르다라고 하는 문제를 해결해 주거든요. 그러면 단독 P나 조건문 내 P가 똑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전건 긍정식도 타당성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해서 타당하다. 이렇게 지금 어, 견해가 전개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문제에 넘어가 볼게요. 여기가 지금 십오 번 문제가 또 정답률 굉장히 낮았는데 기역을 이해를 하는 문제여서 여기 이제 이 문단 읽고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문단을 좀 다시 가지고 왔고요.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는 건데 답이 지금 일 번이었어요. 일 번부터 볼게요. A여가 옳다면 전건 긍정식이 직관적으로 타당해 보이게 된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타당해 보이게 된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를 보고 어 타당해 보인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일 번을 쓱 지나갔을 것 같은데 여기의 내용은 뭐냐면은 A어의 견해를 적용하지 않았을 때 그냥 도덕 문장을 포함하는 전건긍정식을 그냥 그냥 갖고 오면은 그냥 봐도 봐도 타당해 보인다. 그냥 딱 봐도 타당해 보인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A어가 견해, A가 옳다면 A어 견해를 적용하게 된다면은 이 딱 봐도 타당해 보이는 것을 타당하지 않다라고 판단해야 되는 게 문제다 라고 지금 비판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일 번 보세요. A어의 윤리학 견해가 옳다면은 타당해 보인다. 아니요, A어 견해를 안 갖고 와도 그냥 타당해 보여요. A어 견해를 안 갖고 와도 적용하지 않고 그냥 봐도 그냥 타당해 보이는데 오히려 너무 그냥 봐도 타당해 보이는 걸 네 견해를 적용하게 되면은 타당하지 않다고 말해야 되니까 그게 문제야 라고 했던 게 여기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이랑 일 번 내용이랑 같지 않습니다. 이렇게 판단을 하셨어야 돼요. 그래서 답이 일 번이고요. 요거 틀린 친구들은 사 번 많이 하셨더라고요. 사 번을 좀 다시 보게 되면 기역은 아 그래서 이거 읽을게 읽을게. 기역은 도덕 문장뿐 아니라 개인적 선호를 나타내는 문제도 되게 제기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아까 제가 인트로 할 때도 설명드렸는데 그 도덕 문장과 개인의 선호를 나타내는 문장이 포함 관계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관계 세팅을 좀 해주시면 좋고, 그래서 가의 주인공은 누구냐면은 도덕 문장이에요. 도덕 문장이 어떻게 절대적으로 옳은가 이걸 판단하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나의 문장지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 핀트가 살짝 바뀌어서 어 전건 긍정식의 타당성을 적용을 할 건데 전건 긍정식의 타당성을 보장받지 못하는 게 도덕 문장이어서가 아니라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이었기 때문에 문제인 거거든요. 감정이나 태도를 표현할 때에는 단독일 때랑 조건문으로 포함될 때가 의미가 달라지는 게 도덕 문장일 때가 아니라 감정과 태도를 표현할 때 문제였기 때문에 이렇게 도덕 문장뿐 아니라 개인적 선호를 나타내는, 다시 말해서 감정과 태도를 나타낼 때에도 야, 이게 단독으로 쓰일 때랑 조건문 내에 있을 때랑 의미가 같지 않잖아 라는 문제 제기를 똑같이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 번은 적절하다 이렇게 판단을 해주셨어야 됐겠습니다. 나머지 이, 삼, 오 번도 좀 볼게요. 이 번 보게 되면 자, 기역에 따르면 전건 긍정식이 타당하다면은 감정을 표현한다는 견해를 수용할 수 없다. 이거 여기가 여전히 역- 역시 근거가 될 것 같은데 볼게요. 자, 만약에 감정을 표현을 했다면은 타당성은 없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근데 선지에서 뭐라 그랬어요? 만약에 타당하다면 감정 표현은 적용할 수 없어. 이렇게 가는 거니까 오엑스가 지금 거꾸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 표현했으면 타당하지 않아. 어, 만약에 타당하다 치면은 감정 표현하는 거는 적용할 수 없어. 이렇게 지금 가는 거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선지 구성 어떻게 했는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은 적절한 선지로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삼 번은 쉬울 것 같은데 지금 차이가 생겨서 참을 보장하지 못하는 게 문제니까 얘네들이 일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아마 전제겠구나라고 하는 건 금방 판단하실 수 있겠고요. 오 번 도덕 문장을 판단적이다라고 보는 이론이 누구 입장이었어요? 행크스의 입장이잖아요. 행크스의 입장은 도덕 문장을 판단적으로 봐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단독 위에 써놨는데 한 번 더 쓰고 있네. 단독 B랑 조건문 내에 B가 의미적으로 같게 되죠. 의미적으로 같게 되죠. 같게 되니까 그냥 문제 자체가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차이가 생긴다라고 하는 게 문제인데 행크스 입장으로 가게 되면은 문제 자체가 생기지 않을 거야. 왜? 의미가 같아지게 되니까. 해서 오 번도 적절하다. 이렇게 고르실 수 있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 가볼게요. 제가 지금 문제 풀이 순서를 십오하고 십삼으로 넘어온 거가 얘가 이 문단 읽고 풀 수 있고 얘가 삼 문단 읽고 풀 수 있어서 이렇게 순서 살짝 바꿔서 설명하고 있거든요. 자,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 읽고 추론하는 문제였는데 볼게요. 그러니까 A에서 결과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야 라고 하면 지금 이 앞에서 논리학에서 하는 얘기가 단독으로 쓰이는 도덕 문장과 조건문 내에서 쓰이는 도덕 문장의 의미가 달라지는 게 문제다라고 했던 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행크스가 뭐라고 하는 거냐면 단독으로 쓰이는 도덕 문장도 판단적이고 조건문에 포함된 도덕 문장도 판단적이기 때문에 얘네 둘이 다 같다라고 얘기하는 게 행크스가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귤은 맛있다가 조건문 안에 들어가는 P잖아요. 조건문 안에 들어가는 P, 조건문에 포함된 감정을 표현하는 문장은 판단적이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판단적이지 않다가 아니겠죠? 이 번 보겠습니다. 표절은 나쁘다라고 하는 게 도덕 문장이고 이게 단독으로 진술되었을 때만이 아니라 단독으로 진술되든 안 되든 단독으로 진술되든 안 되든 판단적이야. 모든 판단적 문장은 티에프 판단할 수 있어. 그러니까 도덕, 단독이든 아니든 티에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삼 번 귤은 맛있다가 조건문의 일부로 진술될 때에는 대상의 속성을 부여하는 내용이 뭐였어요? 어디 있냐? 대상의 속성을 부여하는 내용이 뭐였어요? 이게 여기로 가야 되겠다. 이게 판단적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판단적이야, 안 판단적이야? 조건문의 일부로 진술될 때에도 판단적이야. 그러니까 지니지 않는다가 아니고 지니는 거죠. 사 번 귤의 맛있음의 속성을 가진다는 내용과 완전히 무관한 채로, 여기 어디 있어요? 완전히 무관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너무 눈에 딱 띄잖아. 지금 딱 상반되는 선지 나왔습니다. 사 번 적절하지 않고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인데 오 번 볼게요. 표절은 나쁘다라고 하는 이제 도덕 문장이 나왔어요. 이때 화자가 표절에 나쁨을 부여하지 않는 맥락. 어? 이럴 때는 맥락이란 단어 어디서 보였는데? 여기 있잖아. 가볼게. 그래서 표절이라고 하는 말에 나쁨이라고 하는 게 속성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속성을 부여하는 행위가 아닌 맥락이 요 맥락인 거예요. 이 맥락에서도 판단적 본질을 잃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판단적 본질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여기를 근거로 해서 아, 그래서 꼭 부여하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뭐예요? 단독으로 사용될 때에는 이게 감정 표현이 들어가는 거고 조건문에 포함될 때는 감정이 안 들어갔잖아요. 감정이 안 들어가, 정서 표현이 안 된다고 할지언정 이때도 우리는 판단적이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판단적 본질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는 오 번이 적절하다. 이렇게 가는데 이제 저는 지금 해설하고 있으니까 하나하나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가는데 문제를 풀 때에는 여기, 여기에서 결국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이렇든 저렇든 간에 판단적이다가 그냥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요럴 때에도 판단적이에요. 요럴 때에만이 아니라 그렇지 않을 때에도 판단적이에요. 요럴 때에도 부여하는 내용을 지녀요. 그리고 얘는 무관한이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고를 수 있었거든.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래서 얘랑 얘랑 탁탁 구분해가지고 정확하게 의미가 파악이 안 돼도 A 다 읽었더니 이렇든 저렇든 간에, 그러니까 일단 앞에 맥락에서 단독으로 쓸 때랑 조건문으로 포함될 때 두 가지 경우가 나뉜다는 걸 좀 이해를 한 상태에서 이렇든 저렇든 간에 판단적이라서 똑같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타당성 판단도 가능해. 이렇게 가게 된다면은 그렇지 않아, 그럴 때만, 그렇지 않아가 지금 다 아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문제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맥락에 따라서 읽고 문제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 다시 드릴게요. 자, 그리고 네, 십육 번 문제가 마지막 해설 문제, 가장 정답률 낮았던 문제고요. 그 아까 제가 수업 인트로 할 때 보기를 설명을 잠깐 드렸는데 다시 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은 전통 윤리학에서 도덕의 티에프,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객관적 근거를 찾는 게 우리 도덕계, 윤리계에 되게 중요한 문제야, 이슈야 라고 했을 때 글쎄요, 티에프 자체를 판단할 수 없지 않습니까? 라고 이제 윤리학계에서 얘기한 거예요. 그럼 이 에이어의 입장과 흡사하게 보기에서 태도에 대한 태도라고 하는 것이고 이 태도는 참과 거짓이 없다라고 하니까 이게 에이어 입장과 유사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되고요. 나에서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참거짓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논리학계 참거짓 판단은 저희가 전문이죠 이러고 와가지고 님 견해를 따르게 되면 도덕 문장을 포함한 전건 긍정성을 그럼 타당성 판단할 수 없나요? 타당성 판단까지 안 되는 건가요? 타당하지 않아? 이래버린 거야. 그러면서 행크스라고 하는 논리학자가 아니요. 도덕 문장을 판단한 전건 긍정식 타당성 판단할 수 있습니다. 타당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논리학계에서는 행크스의 입장에서는 티에프 판단할 수 있습니다. 타당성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보기에서 뭐라고 하냐면 P면 Q이다. P가 T이므로 옳음으로 Q도 옳다. 이렇게 지금 가고 있잖아요. 이게 전건 긍정 공식이었잖아요. 그래서 전건 긍정식이 타당하다라고 판단을 결국 해요. 타- 그 근거는 여기서는 티에프를 가지고 판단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티에프가 안 된다 그랬잖아. 티에프를 갖고 타당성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태도의 일관성을 가지고, 태도가 일관적이어야지. 이렇게 앞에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P가 참이야, 그래 놓고 Q만 참이지 않다고 해버리면 태도가 일관적이지 않게 되니까 아, 이게 안 맞지. 태도의 일관성을 근거로 도덕 문장을 판단한 전건 긍정식은 타당하다. 이렇게 지금 가는 거예요. 그래서 타당성에 대한 또 견해는 행크스의 견해랑 유사해지는 거죠. 이 지점을 보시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적절하지 않은 게 그래서 일 번인데 보시게 되면 도덕 문장이 태도나 감정을 표현한다라고 하는 게 누구 입장이었어요? A의 입장이었죠. 그러면 도덕 문장을 포함한 조건문이 태도를 표현한다라고 하는 게, 그래서 태도에 대한 태도를 표현하고 이 태도는 참거짓이 없다라고 하는 건 역시 보기의 문장인데 이 두 개의 입장은 상충하는 게 아니라 둘 다 감정을 표현한다, 태도를 표현한다는 측면에서 유사한 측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상충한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오히려 대응한다 혹은 유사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야 됐겠습니다. 요거 틀린 친구들 사 번을 많이 하셨는데 사 번 보게 되면 자, 귤은 맛있다 선호 표현해요. 어, 선호 표현한데 자선은 옳다가 자선에 대한 화자의 찬성을 표현한다는 보기의 주장과 상충하지 않는 곳, 선호랑 찬성 태도잖아. 감정 표현입니다. 태도 표현입니다. 유사하잖아. 일이랑 사랑 지금 사실은 비슷한 내용을 갖고 선지를 만든 거예요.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얘는 상충하는군 했고 얘는 상충하지 않는군 요렇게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랑 얘 둘, 둘이 지금 내 상반되는 선지여서 얘 아니면 얘, 얘가 답이 될 가능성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내용이라니까요. 감정 표현, 태도 표현 유사하니? 태도 표현, 감정 표현 유사하니? 둘 다 물어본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똑같은 걸 물어봐가지고 그 서술어가 얘는 상충하는군, 부딪히는군, 얘는 상충하지 않는군, 그래서 부딪히지 않는군. 서술어만 달라진 거거든요. 그러면은 아, 일이 적절하지 않고 사는 적절하구나. 이렇게 판단하실 수가 있어요. 나머지 이, 삼, 오 번 볼게요. 이 번 보게 되면은 논증의 타당성이 전제와 결론의 참에 의해 규정된다 라고 하는 게 논리학계의 전건 긍정식이었잖아요. 전건 긍정식에서 타당성 판단 어떻게 했습니까? 조건문이 참이고 전건이 참이면은 결론도 참이다. 이렇게 넘어왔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는 논리학계 전건 긍정식의 입장이고 이 타당성을 논증에 나타난 태도 사이의 관계에 의해서 규정할 수 있다라는 보기의 주장과, 그쵸? 그러니까 얘가 타당성 판단하는 근거와 얘가 타당성을 판단하는 근거가 얘는 참에 의해. 얘는 태도 사이의 관계에 의해. 이 의해가 달라지니까 상충하는 구는 부딪힌다 라고 하는 판단은 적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 적절하고요. 삼 번 보겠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객관적 기준을 세워야 한다가 뭐였어요? 전통 윤리학계 입장이었던 거잖아요. 어? 근데 도덕 문장은 티에프 낼 수가 없는데요? 주관적인데요? 라고 하는 이 입장이랑 당연히 부딪히는 거 느껴지시죠? 그래서 답 삼, 아, 답이란다. 얘 삼 번이 적절한 선지가 되겠고요. 오 번 보시게 되면은 도둑질은 나쁘다, 도덕 문장이죠? 정서 표현하고 있고요. 근데 정서 표현하기 때문에 진리 적합성이 없다라고 하는 게 에이어 입장이었잖아요. 이 주장은 폭력에 대한 화자의 태도를 표현하는 문장이 참거짓일 수가 없다, 진리 적합성이 없다, 참거짓이 없다 같은 의미잖아요. 그러면 상충하지 않는군이라고 하는 판단은 역시 적절한 판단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유 설명이 길어졌는데 네, 여기 강의는 이번 리틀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또 보도록 할게요. 안녕.